네, 안녕하십니까. 젊은이의 재테크 이야기 람러입니다. 오늘은 작년에 아주 핫한 미분양 아파트 단지였던 만촌 자이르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고분양가로 말이 가장 많았던 아파트 중 하나였으나 그래도 수성구에 굉장히 좋은 입지를 자랑하여서 높은 수준의 분양률을 기록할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아무래도 경기 침체, 금리 인상 등의 악재가 한 번에 겹치는 바람에 미분양이 속출을 하였고요. 그로 인해서 결국 할인 분양을 통해 현재는 완판으로 플러스 P까지 돌아선 상황입니다. 이런 만촌 자이르네에 대해서 입지 분석을 간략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보통 입지 분석을 할 때 교통 및 직주 근접, 학군 및 학원가, 상권 및 인프라, 그리고 자연환경 정도를 추려서 빠르게 훑어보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해당 요소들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교통입니다. 대구의 지하철 접근성과 중요도는 수도권에 비해서는 떨어지기는 합니다. 하지만 지하철로 인해 상권 형성, 그리고 유동인구 증가, 교통 편의로 없는 것보단 훨씬 더 유리한 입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만촌 자이르네는 사람마다 편차는 있겠지만 네이버 지도 기준 도보 13분 정도의 담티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자차 교통은 대구에서도 핵심지라고 볼 수 있는 대구은행역부터 담티역까지, 그리고 개발 호재가 있는 연호역까지도 자차 이동이 매우 편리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인 달서구와는 앞산 순환로를 통해서 이동이 가능하고요. 수성 IC도 멀지 않은 위치에 있지요. 그리고 대구의 심장이라고 불리는 달구벌 대로로 대구 이동을 수월하게 할 수 있는 편입니다. 다만 교통에서의 가장 큰 단점은 달구벌대로, 즉 큰 도로를 나가는 길이 매우 협소하여서 교통체증이 심한 편입니다. 이는 추후 대구 현재 1등 재개발 구역으로 볼 수 있는 수성 32구역의 개발 진행 속도에 따라서 어떻게 움직여질지 그때 정해질 것 같습니다. 다음은 직주근접입니다. 대구의 가장 직장 밀집도와 부가가치가 높은 위치인 범어역 일대입니다. 해당 일대는 중심 상업지역으로서 현재 10분채 걸리지 않는 위치에 있고요. 자차뿐만 아니라 지하철 교통으로도 10분 내로 이동이 가능한 위치에 있습니다. 범어역은 사실 법원, 그리고 그 법원과 관련된 직종, 각종 금융기관, 증권사, 언론사 등 매우 다양하고 상대적으로 대구 내에서 부가가치가 높은 산업이 즐비해 있는 위치죠. 따라서 범어역과의 거리가 가깝다는 의미는 높은 수준의 소득층을 가진 거주민들이 만촌 자이르네의 위치를 매우 긍정적으로 검토할 가능성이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만큼 고소득자의 수요가 갈수록 증가할 수 있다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학군 학원가입니다.
사실 학군 학원가는 설명을 길게 드릴 필요도 없을 것 같습니다. 사실 대구에서 학군 학원가는 범어 4동, 만촌 3동이 중심이라고 할 수 있을 만큼 이길 위치가 없습니다. 그 중에서 만촌 3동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수성구청역과의 거리가 매우 가깝게 위치해 있고요. 혜화여고, 대륜중고등학교, 소선여중, 대청초, 오선중고등학교 등 더 나아가 가까운 위치에 경신중고등학교까지 매우 훌륭한 학군이 밀집되어 있습니다. 학생들의 학업 수준 그리고 학원의 교육 수준이 매우 우수한 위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학군, 학원가는 누구나 와도 대구뿐이라면 최고의 위치라는 것은 알고 계실 테니까 이만 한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상권과 인프라입니다. 우선 상권의 밀집도 자체는 매우 우수하다고 보여집니다. 만촌 자이르네, 화성, 그리고 만촌 삼정, 인근 주택 주민들이 담티역으로 향하는 유동인구가 매우 밀집되어서 나가고요. 때문에 상권 수요가 우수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스타벅스나 버거킹과 같은 대형 프랜차이즈들은 담티역과는 매우 가까이 위치해 있지만 자이르네에서 걸어가기에는 조금 거리가 있는 편입니다. 그래도 자차로 수성못 상권, 들안길, 범어역, 대구은행역, 더 나아가서 반월당 라인까지도 자차 이동으로는 매우 가깝게 위치해 있습니다. 간혹 만촌 3동을 달구벌대로 라인으로만 고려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뒤로 영남공고를 지나서 황금동 쪽으로 나갈 경우에 수성구민운동장으로부터 3호선 그 메인 거리까지 매우 빠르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사실 범어 4동만큼 100점짜리 인프라는 아닐지라도 상대적으로 대구 내에서 봤을 때는 90점 이상 매우 훌륭한 상권 밀집과 근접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 자연환경과 상품성을 간단히 보고 가겠습니다. 만촌 자이르네의 유일한 단점으로도 볼 수 있는 자연환경입니다. 다른 요소들은 사실상 대구 내에서 견주기 어려울 만큼 매우 훌륭한 장점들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도보권에 자랑할 만큼 공원이나 산책로가 없다는 게 단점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라면 수성못까지 가서 걷고 올 것 같네요. 그만큼 인근에는 공원이 잘 형성되어 있다고는 보기 어려울 것 같아요. 상품성은 보시면 세대수는 607세대로 대단지까지는 아니지만 커뮤니티 시설이나 단지 내 환경은 나쁘지 않게 형성될 만큼 세대수가 이루어져 있고요. 입주는 작년 연초부터 각 세대별로 잔금 일자에 맞춰서 입주를 했습니다. 평형대는 74타입과 84타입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브랜드는 자이르네로 최근 문제가 많은 자이의 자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입주민들도 자잘한 하자보수 때문에 말은 많다고 하는데 그래도 하위 브랜드들보다는 낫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간단히 요약해 보겠습니다. 교통과 직주 근접 요소는 매우 우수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담티역과 도보 10분, 범어역, 만촌역, 수성구청역 등 중심 상권 등으로 이동하는 자차와 지하철 이동이 매우 가까이 위치해 있고요. 근처에 수성못, 황금역, 3호선 라인 등과 같이 훌륭한 상권도 가깝게 위치해 있다는 점이 큰 장점으로 볼 수 있습니다. 학군 학원가는 대구 내에서 최고의 위치라 부를 만큼 학원가도 가깝고 우수한 학업 성취도를 보이는 중고등학교에 매우 가까이 위치해 있다는 점에서 만점에 가까운 점수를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상권과 인프라는 담티역으로 이어지는 상권 라인과 수성구청역이 가깝고 자차로는 수성못, 들안길, 그리고 달구벌대로로 이동할 때는 반월당역까지도 15분 내로 전부 이동 가능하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자연환경은 아쉬운 요소 중 하나라고 볼 수 있겠네요. 상품성은 대단지는 아니지만 내부 인테리어와 외부 디자인이 상당히 고급스럽게 느껴졌습니다. 다만 자잘한 유지보수는 진행 중이라고 하고요. 사실 입지면에서는 대구 내에서 다들 탐낼 만한 위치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수성 32구역과 더불어 인근 지속적인 개발이 이루어지고 연호역 개발 호재의 풍선 효과를 기대해 볼 법한 위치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결국 아파트도 건물 자체의 가격은 계속 감가를 하겠죠. 하지만 토지 단가의 상승으로 아파트 시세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장기적으로 이 만촌 자이르네는 훌륭한 입지가 아닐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